지난 파일에서 15분 간격으로 grouping을 한 거란 말이야. 요것을 15분 간격으로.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 없던 시간은 다 빠져버렸지. 그지? 판매가 없는 시간은 빠져버렸어. 근데 이제 판매가 없던 시간은 어떤 시간이야? 궁금해할 수가 있단 말이지. 그지? 여기서 보면 10시, 10시 15분, 45분 중간에 빠졌지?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부분. 이렇게 중간에 다 빠졌단 말이지. 이거를 매출이 없더라도 시간 밴드를 만들어 가지고 다 표현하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 그걸 해보도록 하자고. 이쪽에다 옮겨놓고 요거하고 나중에 비교해보면 좋겠지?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 우선 time band를 만들어야 되겠지? Time band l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걸 15분씩 끊어가지고 10시서부터 아침 10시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저녁 5시까지 그 15분씩 끊어가지고 시간별로 라벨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time 요거는 time original, 요거는 요거를 주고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quantity는 요걸 주고 이게 뭐 필요한 자원은 이거 두 개지. 딱 두 개. 그 다음에 Alt Enter에서 이제 time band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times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어떻게 만들면 되겠어? 탁 함수가 생각이 나야지. 이 문제는 SEQUENCE 함수의 다양한 응용 방법을 보기 위한 거거든. Sequence를 15분씩 끊어? 어떻게 끊지? 요거지, 요거. SEQUENCE 해서 그러니까 몇 개지? 8시간에 1시간에 4개씩이란 말이야. 15분씩 하면은 그러면 4, 8이 32, 32개, 32개지? 32개. 32개를 행방향으로 만든다. 그리고 요거 시작 시간, 그러니까 열 방향을 생략하고 스타트를 언제부터 하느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시간값을 주면 돼. 문자열 정보로 시간 정보를 주면 된단 말이야. 시간을 어떻게 주느냐? 시간값을 문자열 정보를 준다. 그지? 요거 10시, 그리고 콜론 찍고 분은 00, 그리고 초도 00. 10시가 요게 시작점이야.
그리고 스텝은 바로 15분씩 똑같아. 00. 아, 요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구나. 그럼 이걸 사용을 할 수 있지. 이게 숫자니까. 이게 문자열 정보지만 얘가 요걸 번역을 해버리잖아. 시간값으로. 그지? 그러니까 아, 되는구나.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Alt Enter에서 times를 볼까? 오케이. 그렇게 됐단 말이야. 이거는 식별하기가 난해하지. 이걸 TEXT 함수로 서식을 해준다. 그래서 콤마 찍고 서식 정보 HH 시간 MM 분 그 다음에 SS 초 이렇게. 오케이. 그럼 엔터. 그럼 됐네. 10시, 10시 15분, 10시 30분, 45분, 다 필요한 게 다 나오네. 그지? 요렇게. 무슨 함수가 필요할까? 순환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야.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야 되겠지. 그지? 10시에서 10시 15분 사이에는 몇 개가 팔렸을까? 찾아내야지. 그러면 순환을 한다고 치면 무슨 함수? 무슨 함수 써야 돼? Reduce를 써야지. Reduce. X라고 하고 reduce. Reduce 해서 초기화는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빈 문자로 주고, 그 다음에 뭘 넘겨주냐면 time. 지금 이거 우리가 sequence로 만든 이 times를 여기다 주고 이 배열을 준단 말이지. 이 배열 요소를 하나씩 순환하면서 작업을 해라 한 얘기지. 람다. 그래서 여기서 A 첫 번째 누적되는 거 A 받고, 그 다음에 times에서 넘어오는 배열 요소를 B로 받는다. 이렇게. 그치? 그럼 이제 여기서 R2 enter에서 요걸 이제 VStack으로 합쳐야지. VSTACK. 그러니까 기존에 쭉 누적되는 거 A하고 순환됐을 때 작업, B 가지고 작업을 한 내용을 붙이는 거지. 그러니까 VStack에다가 A하고 계속 누적된 거 A하고 이제 B에서 작업, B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 현재 순환됐을 때의 작업 내용을 R2 enter에서 이번엔 HStack으로 합쳐가지고 세 개의 열이 필요하단 말이야. 하나는 시작 시간, 하나는 종료 시간, 그리고 하나는 해당 시간의 판매 수량. 그지? 세 개가 필요한 거야. 그럼 여기서 HStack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B를 주고 종료 시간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판매 수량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요걸 한번 볼까? HStack에서 가로 닫고 VSTACK 가로 닫고 람다 가로 닫고 그 다음에 REDUCE 가로 닫고 그 다음에 LET 함수 여기서 R2 enter에서 X를 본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렇네. 종료 시간, 판매 수량, 그지? 요 값을 만들어 놓아야 된다 얘기지. 그럼 종료 시간을 만들어 볼까? 종료 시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은 B 지금 배열 요소 순환돼 가지고 넘어온 값 B 요 시간 값에다가 플러스 15분을 더해야지. 그지? 15분을 더하려면 시간은 00 콜론 15, 그 다음에 초값은 00 이렇게 준다. 그리고 요거를 TEXT 함수로 해서 여기에서 서식을 HH 시간, 그 다음에 MM, 그 다음에 초 SS 이렇게. 그러면 엔터. 이렇게 됐지? 시간, 시작 시간, 종료 시간, 시작 시간, 종료 시간, 시작, 종료, 시작, 종료. 그 다음에 이제 판매 수량을, 요거에 해당되는 판매 수량을 어떻게 얻어내지? 여기에서 판매 수량이 계산이 복잡할 거니까 R2 enter에서 내려서 판매 수량을 이제 여기서 만들자 얘기지. 요거 요렇게 해서 놓고 빈 문자를 주게 되면, 이렇게 해서 엔터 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비었잖아. 그지? 여기에다 이제 값을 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슬롯을 만들어 놓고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가면 아무리 복잡한 거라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판매 수량을 요 해당 시간에 되는 것을 골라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쪽 판매 일자, 이 원본 자체를 새로 만드는 거지. 지난 파일에서 했던 걸 기억을 하면 돼. 그래서 FLOOR 함수로 뭘 잡아넣냐 하면은 여기서 time origin, time origin 원본을 고치는 거야. 원본을 15분씩 끄는 시간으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지. Origin 해가지고 끊는 값은 00, 그러니까 시간은 00, 그 다음에 콜론 찍고 15분, 15분, 콜론 찍고 초는 00, 이렇게 요것을 TEXT 함수로 서식을 해줘야지. TEXT 함수로 FLOOR 함수의 결과를 TEXT 함수로 해준다. 요거를 서식을 지금 비교하는 이 HHMMSS하고 같은 형식의 서식을 해줘야지. 그지? HH M M S S 이렇게. 그래서 요 값하고 요 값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 되잖아. 요 값이 B냐 하고 물어보면 되지. B. 그리고 요걸 이제 요것을 이 논리식이 하나 만들어진 거지. 텍스트에서. 그리고 여기서 논리식이 true냐 false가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다 곱하기 판매수량. 판매수량은 quantity지. quantity. QTY. QTY. 요거를 sum을 해줘야 되겠지. 그지? sum. 괄호 열고 sum 괄호 닫고 HSTACK, VSTACK, lambda, REDUCE, LET 함수 요거 하나 지워야 되겠다. 그리고 엔터. 됐지? 됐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네. 그럼 여기다가 시작 시간하고 종료 시간, 그 다음에 판매 수량 요걸 붙여주는 게 좋겠는데, 그지? 그러면 요거는 reduce에서 여기에서 curly brace 열고 닫고 배열 상수로 열머리를 만들어준다. 시작, 종료, 수량. 오케이, 엔터. 됐지? 오, 잘 됐네. 요걸 쭉 더한 걸 합쳐서 보면은 판매 수량이 5173. 요게 5173. 똑같아. 됐어. 요거 지난번에 했던 거하고 요것도 5173 비교를 해보면 되겠지. 아, 요렇게도 요런 각도에서 볼 수도 있겠구나. 아, 요 시간은 아무것도 팔린 게 없구나. 요 시간도 없고, 요 시간도 없고, 아, 팔린 시간은 요렇게 되고. 그지? 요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오케이. 여기까지.